오늘 드디어 10과 우리 다 배웠어요.
와, 이번 미션만 끝나면 우리 이제 여행 갈 수 있죠?
네. 근데 오늘 우리 10과 전체 다 복습하거라 내용이 너무 많아요.
저 복습 다 했는데 이미.
진짜? 그럼 복습 필요 없겠네요.
아니, 복습해야 돼요. <laughs>
<laughs> 자, 주요한 특수 의문문을 우리 한번 복습할게요.
이거 좀 어려운데.
자, 첫 번째가 who,
누가, 저분은 누구시죠?
what,
무엇을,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when,
언제, 언제 수업이 끝나요?
Where,
어디서, 어디 가세요?
Which,
어느, 어느 나라를 좋아하세요?
how.
어떻게, 중국어 공부 어떻게 하세요?
너무 잘했어요. <laughs> 자, 최종 미션 여기 있습니다.
연예인의 스피드 퀴즈 프로그램처럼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 바로 중국어로 대답하세요? 너무 긴장된다. 선생님, 저 연예인 시키시려고요?
맞아요.
<laughs> 꼭 MC가 연예인이랑 퀴즈 내는 거랑 똑같아요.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你好，
你好。
今天天气很好，对吧？
对，不冷啊，不冷也不热。
你每天晚上几点回家？
我10点回家。
你现在累吗？
还可以，不太累。
你每天几点睡觉？
我11点睡觉。
你每天早上几点起床？
我每天早上7点起床。
你在哪儿吃早饭？
我不吃早饭。
你几点上班？
我不上班。我上课。
你几点上课？
我9点上课。
你怎么去学校？
我坐地铁去学校。
你学什么？
我学汉语。
你中午在哪儿吃饭？
我中午在学校吃饭。
你喜欢喝咖啡吗？
我喜欢喝咖啡。
你今天喝了几杯咖啡？
我今天喝了3杯咖啡。
你喜欢你的老师吗？
喜欢，我的老师很好。
你几点下课？
我5点下课。
你喜欢喝酒吗？
还可以。
<laughs> 你星期六想做什么？
我星期六想在家睡觉，看电视剧。
看什么电视剧？
看中国电视剧。
汉语难吗？
有点难。
你吃过中国菜吗？
我吃过，我很喜欢，
学汉语有意思吗？
很有意思。
你的汉语非常好，加油！
哇，谢谢老师。쌤, 우리 언제 여행 가요?
이번 주말 어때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 가고 싶어요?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추천해 주세요.
좋아요. Hi Chinese를 열어서 여행편을 보면 각 도시의 선생님이 그곳의 먹거리와 여행지를 소개해줘요. 한번 보세요. 어디에 가고 싶은지 가기 전에 선생님이랑 연락해서 가이드를 해줄 수 있냐고 물어보면 돼요.
와, 그러면 호텔이랑 표 예약해요.
좋아요. 예약해봐요.
근데 어떻게 하지? 저 해본 적 없는데.
Hi Chinese를 사용해봐요.
아, 그거 알아요. Hi Chinese 생활편 맞죠?
맞아요. 똑똑한데요. 有嗨中文，走遍中国都不怕。
아, 用嗨中文说汉语看中国。